안녕하세요. 김영준 보험설계사입니다. 자영업, 그러니까 요식업을 운영하시다 보면 다양한 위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대비해서 어떤 보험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VD컴퍼니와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가입하셔야 되는 보험이 화재보험입니다. 예전에 서울 명동에서 실제 있었던 일인데요. 늦은 저녁 새벽 시간 길을 가던 취객이 담배꽁초를 버렸습니다. 하필이면 이 불씨가 불 꺼진 중국집 점포 앞에 툭 떨어지고 말았던 거죠. 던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매장엔 큰 불이 났습니다. 3층 건물이 모두 불에 타버린 거죠. 그런데 이 3계층 화재에 대한 모든 배상을 중국집 사장님이 해야 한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참 억울하겠죠. 이것이 바로 실화법입니다. 발화 지점에서부터 화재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짓는 것, 정말 끔찍한 일이죠. 화재보험은 나의 재산과 내 이웃의 재산을 모두 지키는 그런 보험입니다. 두 번째는 영업배상 책임보험입니다. 자, 영업배상 책임보험이란 말 그대로 영업 중에 발생할 수 있는 피해를 보장해주는 보험이며, 범위를 외식업장으로 좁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음식물 배상 책임보험, 가스배상 책임보험, 시설 소유자 배상 책임보험이 있습니다. 3종의 영업배상 책임보험을 조금 더 설명해 드리자면, 음식물 배상 책임보험은 음식물을 제조, 판매, 공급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음식물로 인한 각종 사고에 대하여 보장해주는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손님이 치킨을 먹다가 치킨 속에 있는 이물질로 인해서 이가 깨지거나, 밥을 먹었는데 돌이 나왔어요. 돌이 나와서 이가 상하거나, 또는 손님이 회를 먹다가 그만 배탈이 난 겁니다. 이럴 때 발생할 수 있는 신체에 대한 피해를 보장해주는 보험이 바로 음식물 배상 책임보험입니다. 특히 여름에는 사장님들께서 아무리 조심하셔도 음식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최근에 발생했던 김밥 식중독 사건 역시 음식물 배상 책임보험에 들어두었다면 보험사에서 보장이 가능합니다. 자, 가스 배상 책임보험이란 가스 누출과 가스 관련 사고 시에 가입한 한도만큼 보장해주는 보험이고, 시설 소유자 배상 책임보험이란 시설의 소유자가 시설 소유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피해에 대해서 보상해주는 보험입니다. 이런 겁니다. 식당에서 손님이 손을 씻고 나오다가 그만 미끄러졌어요. 또는 우리 집 간판이 막 바람에 흔들리다가 떨어졌는데 밑에 있는 차량, 주차된 차량을 덮쳤습니다. 내 시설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책임에 대한 보상을 해주는 것이 바로 시설 소유자 배상 책임인 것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우발적인 사고로 인해 누군가에게 피해가 발생했다면 피해에 상응하는 만큼 보상을 해주는 것이 바로 보장보험입니다. 요즘 외식업장에서 빠르게 늘고 있는 제3의 직원이 있습니다. 바로 서빙 로봇입니다. 서빙 로봇을 구매하는 방식에 따라 영업배상 책임보험을 무료로 가입을 내세우는 상품도 있고, 보험을 옵션으로 하여 고객의 선택에 따라 별도의 보험금을 부담하도록 하는 상품도 있습니다.
영업배상 책임보험은 영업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피해와 보상을 세분하고 있기 때문에 업체가 제안하고 있는 상품에 포함된 보험을 실제로 어떤 범위에서 어떤 보장을 받을지에 대해서 따져서 보험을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모든 보험을 하나하나 비교 분석하여 가입하는 게 맞을까요? 자, 저라면 서빙로봇 상품에 포함하여 무료로 가입을 내세우는 영업배상 책임보험을 가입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업장에 이미 가입되어 있는 화재보험 속에다가 특약을 조금 더 추가하거나 시설 소유자 배상 책임보험에 포함되어 있는 방법을 추천해 드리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데요. 자, 보험은 보험료 납부 방식에 따라 매월 납부하는 방식인 정기보험과 또는 1년에 단 한 번, 한 번 납부로 끝내는 단수보험은 아닙니다. 3년, 5년, 10년 납부하는 정기보험은 월납인 대신에 그 보험 안에는 상당히 많은 특약들을 한 번에 넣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보장 한도도 기존의 단수보험보다 훨씬 더 크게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즉, 화재보험은 정기보험으로 가입하시면 음식물, 가스, 시설 등 각종 영업배상 책임보험을 모두 특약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시설 소유자 배상 책임은 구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서빙 로봇의 모든 문제점, 모든 사고에 대해서 모두 보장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렴하고 합리적인 비용으로 서빙 로봇도 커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수보험으로 보험을 가입하시게 되면 화재보험 따로, 시설물 따로, 가스 따로, 음식물 따로, 엘리베이터 따로, 따로 따로, 완전히 따로 국밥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모든 보험을 따로 국밥처럼 따로 들어야 되기 때문에 많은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한도도 작아지고요. 앞서 살펴본 영업배상 책임보험 가입 조건이 포함된 서빙로봇 렌탈은 단수보험일 확률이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장 한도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정기보험은 월 보험료가 부담스러워 단수보험을 선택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화재 정기보험은 환급이 가능합니다. 정기보험에 납부되는 월 보험료는 3년, 5년, 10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3년, 5년, 10년이 지난 후에는 이 보험료가 95% 정도 환급이 됩니다. 상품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보통 많은 사장님들이 이걸 가지고 인테리어를 바꾼다거나 장비를 새로 들이거나 그때 목돈으로 다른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들어갔던 보험료의 일부는 소득공제로 받을 수 있으신 거죠. 로봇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자동차처럼 사고나 보험 처리에 관한 레퍼런스가 쌓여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생소한 영역이다 보니까 관련법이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로봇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 기존 화재보험으로 보장이 어려운 경우가 있는 것인데요. 일반 화재보험에서 보장이 어려운 경우에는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은 PL보험이라고도 하는데요. 제품의 품질이나 결함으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제3자에 대한 손해를 보장하는 배상 책임보험입니다. VD컴퍼니의 서빙 로봇은 60억 한도가 보장되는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즉 PL보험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서빙 로봇의 품질이나 결함으로 인한 사고 발생 시 손해배상 책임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혹시 실제로 그런 사례가 있는지 여쭤봤는데요. 그동안 서빙 로봇의 품질 문제나 결함으로 인한 이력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보험을 가입하실 때 각 보험별 보장 범위와 대물 등의 한도, 그리고 계약자, 즉 자기부담금 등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또 기존에 이미 가입한 보험이 있으실 경우에는 새롭게 추천받는 보험의 혜택이 기존 보험과 중복되지 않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중복 가입되어 이중으로 보험료가 납부되고 계시더라도 사고가 났을 때는 중복 수혜가 불가하니까요. 자, 지금까지 외식업장에서 반드시 가입해야 하는 보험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보험은 예측할 수 없는 재난이나 사고의 위험에 대비하고자 생긴 제도입니다. 꼭 필요한 보험을 확인하시고 불안감을 조성해 보험을 과도하게 가입하신 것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